자, 왜 A로 하지 말자. AX승 플러스 A 마이너스 X승이 2보다 항상 왜 2보다 크거나 같을까? 궁금하지? 별로. <laughs> 보자. 그러면 우선은 얘를 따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우선 얘가 나누기 2지 처음에. 맞습니까? 나누기 2가 됐을 거 아니야. 산수 기하평균 해가지고 2분의 a 플러스 b가 됐었잖아. 맞습니까? 자, 그럼 왜 이런 식으로 나오냐면, 자, 지수함수에 의해 가지고 얘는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가 되겠지. 자, 넌 좀 막힐 수 있어. 알겠니? 증가함수니까 얘는 이렇게 된다고. 자, 여긴 1이야. 그러니까 형태 무조건 외우면 돼. 왜냐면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겠어? 감소함수가 되겠지. a분의 1이니까. 그걸 바꿔주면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1의 x승이 된다고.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1보다 크고 여기는 0과 1 사이에서 생각해주면 된다고. 그러면 아까 뭐가 된다 그랬어? 이렇게 감소함수가 된다 그랬었지? 자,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줬어? 얘를 이 형태로 나누기 더해가지고 나누겠다고. 더하고 나누. 그러면 얘를 지금 중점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와 얘 중간 여기지. 얘 중간 여기지. 얘 중간 여기지. 얘 중간 여기지. 맞습니까? 얘 중간 여기고 얘 중간 여기고 얘 중간 여기고 얘 중간 대충 이 정도 돼야 안 돼. 그럼 쭉 그어봐. 눈에 보이냐 안 보이니? 이런 식 그래프가 나온다고. 이해가니?
네.
자, 근데 이 그래프는 항상 어딜 지나가는 거야? 여기 1을 지나가게 되겠지. 자, 문제는 이게 나누기 2 형태라고. 지금 이게 뭐야? Y는 ax 형태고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Y는 a-x 형태가 되지. 자, 그러면 ax 플러스 a-x승을 여기다가 나누기 2를 해준다고. 이런 식으로. 이해가니? 그래프 이렇게 탄생했어 안 탄생했어? 이게 지금 노란색 그래프 이게 이거라고. 이해가니? 근데 이 그래프를 보자. 노란색 그래프는 항상 y값이 뭐보다 크거나 같아? 항상 y값이 뭐보다 크거나 같아?
1이요.
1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ax 플러스 a 마이너스 x승은 뭐보다 크거나, 이게 넘어가니까 뭐야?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니? 그래서 이렇게 식이 나오는 거야.
자, 딱 보자마자 뭐가 느껴져?
치환이라는 거.
우선 치환, 또.
걔 뭐야 그거 산술기하?
아니야, 그럼 필요 없어.
아니야?
미칠각해.
어?
아니요.
어, 그래.
저거 알파.
저거, 응. 알파분의 베타? 말도 안 되는 소리 없어. 지금 이건데. 자, 얘가 뭐야?
1 플러스 P.
자, 저거. 지수 방정식이지, 얘가 지금. 그치? 지수 방정식은 알파, 베타를 구하라고 하면 더하기지. 그게 아니라 곱을 이용해야 돼. 무슨 얘기냐면 봅시다. 얘를 3의 x승을 t로 치환하자고. 이렇게. 찍을 시간 주잖아, 승환아. 펜 나.
아, 네.
어. 자, 그러면 여기서 되면은 3의 x승의 제곱이야. 그치? 아니, 3의 3제곱의 x승이야. 그러니까 t제곱이 될 거야. 마이너스 4t가 될 거야. 플러스 1은 0이야. 자, 이렇게 나왔는데 그 전에 할 게 뭐냐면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자, 얘가 뭔 식이야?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야. 맞습니까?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니까 결국 이 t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근이 된다는 뜻이야. 이해 가냐, 가냐? 정말 중요한 얘기야. 이것만 하면 문제 다 풀리는 거야. 얘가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그럼 이 값은 뭐가 되는 거야? x값은? 근은 t값이 되는 거라고. 즉 알파 베타는 t 하나 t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맞습니까? 이 t 자체가 뭐라고? 얘라고. 그럼 얘가 뭐가 된다고? 얘가 근이라고. 즉 말하자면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으니까 근이 뭐가 되는 거야? 3의 알파하고 3의 베타가 돼야 된다고. 3의 베타승, 3의 알파승 이렇게 돼야 된다고. 3의 x승이니까. 이해 가냐 안 가니?
가요.
가니? 어. 자, 그러면 계산 들어가자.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뭘 써야 되지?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써야겠지. 근의 공식 쓰니까 뭐가 되지? 근의 공식 할 필요 있어 없어? 할 필요가 없어. 왜 할 필요 없냐? 근과 계수 관계를 들어가면 되거든. 자, 중학교가 계속 튀어나오지? 자, 두 개를 곱해보자. 알겠어? 3의 알파 곱하기 3의 베타는 뭐가 되지?
3 알파 플러스 베타.
그치, 3 알파 플러스 베타. 어, 나왔네. 알파 플러스 베타.
어.
자, 이게 두 근은 어떻게 했지? 곱했어, 그치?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뭐가 되는 거야?
예.
그치? 기억 안 나나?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두 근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두 근의 곱은 뭐가 되지? A분의 c가 되잖아. 그러니까 a분의 c니까 계수 1분의 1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두 근의 곱은 1이 될 거 아니야. 이해가니? 응. 그러면 얘가 1이라고. 이 자체가 1이라고. 너 아까 좀 틀렸었지? 승환이. 이게 1이 나오려면 여기가 뭐가 나와야 돼?
0.
그치, 0이 나와야지. 어떤 수의 0승은 무조건 1이라고 그랬지. 그치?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0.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응. 자, 여기까지 찍으시고 2번, 3번 풀어보세요. 치환해가지고, 치환하면 이렇게 되고, 근데 이거의 두 근이 뭐라 그랬어? 얘라 그랬지? 자, 이렇게 나왔다고. 근데 뭘 구하랬어, 지금? 더하기를 구하래. 아까 더하기 나오면 어떻게 해주라 그랬어? 곱하라 그랬지? 지수를 곱해주면 이게 두 개 지수가 더하기가 될 거 아니야? 그럼 두 근을 곱하자고. 두 근을 어떻게 해주자고? 두 근을 곱하자고. 그러면 이 알파 곱하기 이 베타는 이 알파 플러스 베타 나와 안 나와?
2 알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의 곱은 뭐야?
A분의 C T T분의
A분의 C니. 아니, 계수만 얘기해야지. A는 계수를 뜻하는 거야.
1, 아, 뭐래.
1분의 8.
네.
1분의 8이니까 8이라고. 8은 2의 몇 승이야?
3승.
그치, 8은 2의 3승이지. 아까 위치 똑같으면 지수만 계산을 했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3. 이해가십니까?
쌤이 아까 40배 차이 난다고 해서 틀린 줄 알았는데.
여기랑 여기랑 40배 차이.
아,
응. 자, 3번 해보세요. 자, 바꾸자. T제곱 되겠지. 5의 x승을 t로 치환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t가 될 거고, 얘는 플러스 k는 0 나올 거야. 자, 그러면 두 근이 뭐야? 아까 t를 5의 x승으로 했으니까 두 근은 뭐가 되는 거야? 5의 알파하고 5의 베타가 될 거 아니야. 5의 알파승, 5의 베타승이 될 거 아니야. 근데 두 근의 합이 뭐라는 거야? 3이라고. 그러면 5의 알파승 곱하기 5의 베타승은 결국 뭐가 된 거야? 5의 알파 플러스 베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겠지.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3이라고. 이게 3이라고. 이게 3. 알파 베타가. 오케이? 그럼 전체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뭐가 y지? 이게 k잖아. K는 뭐가 되는 거야? 125. 이렇게 나와야지.
자, 지수 부등식. 아까 지수 방정식은 지수의 미지수를 가지고 있는 방정식이었어. 그치? 그럼 지수 부등식은 뭘까? 지수의 미지수를 가지고 있는 부등식이 되겠지. 자, 성질은 들어간다. 우선 A 지수는, 지수함수는 AX야. AX승이야. 그치? 자, 여기서 A가 1보다 크면 무슨 함수라고? 증가함수라고. 자, 이럴 때는 알파가 베타보다 크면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야? 알파가 갖다 대입시켜봐. 뭐가 돼? 뭐가 돼?
알파는
뭐가 돼?
<clears throat> 어디다 대입한다고?
집중해라. 금방 찍어줬다.
네.
야, 씨발, 알파 베타가 X값 아니야, 이 나쁜 놈들아.
에,
금방 이제 두 근을 X값은 알파 베타를 했잖아. 그러면 어디 갖다 대입시켜? Y에다 대입시킬까? X에다 대입시킬까? 당연히 X에다 대입시켜야지. 이게 두 근이니까.
네.
그럼 알파를 여기다 갖다 대입시키라 금방 찍어줬잖아. 그러면 A 알파는 A 베타 이렇게 된다고. 뭔 말이지, 얘가? 이해한가? 다르게 표현하면 뭐가 되겠어? F 알파는 F 베타 다 같은 말이야. 알겠습니까? 자, 와씨 난 모르겠는데요. 그래프 그려줄게. 증가함수야. 알파고 베타야. 그러면 알파 값보다 베타 값이 더 커, 안 커?
커요.
아, 그럼 이거 좀 귀찮다. 그럼 바꿔보자. 여기를. 귀찮으니까 바꿔보자. 여기를 알파라고 여기를 베타라 하자. 알겠습니까? 알파 값이 베타 값보다 크지, 지금 현재. 그치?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될까? X가 베타면은 Y 값이 뭐가 되겠어? 이것이 맞습니까? 자, 요 알파가 X가 알파니까 Y 값은 뭐가 되겠어? F 알파가 되겠지. 이게 Y 값이라고. 그럼 어느 게 더 커?
F 알파.
야, 그게 더 크다고 얘기라고 그냥. 두 번째, 감소함수지. 감소함수에서는 알파가 베타보다 커. 그럼 바뀔까 안 바뀔까?
바뀌어요.
바뀌겠지 당연히. 그럼 여기서 뭐가 될까? A 알파보다 A 베타가 더 크겠지. 맞습니까?
네.
자, 결국 다른 얘기를 하면 이런 형태가 되겠지. 이해가니? 그래프 그려봐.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프 그려보면 되겠지. 감소야. 0, 지수함수 무조건 1을 지나가. 그럼 여기가 알파야.
아니지, 여기 베타 돼야지. 헷갈린다. 여기 알파 돼야 돼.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알파일 때 이 점의 y 값은 뭐가 될까? 여기가 뭐가 된다고? F 알파가 되겠지. 맞습니까? 여기서가 뭐가 되겠어? 베타일 때 여기 점에서 y 값이니까 F 베타가 되겠지. 자, 어느 게 더 커? 알파가 더 커? 베타가 더 커?
알파.
야, 씨, 이쪽에 0이 있는 거, 이쪽에 마이너스 5고 이쪽은 5 아니야, 이 나쁜 놈아. 마이너스 5가 더 커, 5가 더 커. 오, 진짜 집중 좀 해, 진짜. 어느 게 더 커? 당연히 위에 놈이 더 크지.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알파가 베타보다 더 큰데 결국 y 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반대가 되지. 감소함수니까. 이해 가니? 응. 이게 지수 부등식의 가장 큰 성질이야. 부등호가 어떻게 된다고? 이때 부등호가 어떻게 된다고? A 값이 이때 부등호가 어떻게 된다고?
반대.
반대가 돼버린다고. 전부 다야. 지수 부등식에 이게 좀. 자, 그러면 우선은 찍으려면 찍고, 지울 거야, 우선. 자, 아까 지수 방정식은 총 몇 가지가 있었어? 밑을 같게 하는 경우가 있었고, A는 X승의 꼴로 바꿨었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어?
아, 세 가지요. 그 지수 같은 거. 지수
지수가 같은 걸로 했어. 총 세 가지 있었지. 여기서는 지수 부등식은 두 가지가 있어. 즉, 앞에 1, 2번만 똑같아. 알겠니? 즉, 밑을 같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2번 AX승을 꼴이 이거 치환시켜주는 거. 두 가지로 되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해보자. 그러면 밑을 같게 하니까 AFX승은 아까 방정식 때에서 이거 는 해가지고 AGX승 우리 금방 했었지, 그치? 근데 부등식이 어떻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하나 만들어줘야겠지. 자, 그러면 이때는 총 두 가지로 분리되겠지. 어떻게 두 가지로 분리되겠어?
증가함수랑
그치, 증가함수, 감소함수. 훌륭한 친구. A가 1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A가 1보다 클 때는 이 fx가 당연히 gx보다 클 거라고. 그렇게 되겠지? 그러면 두 번째는 감소함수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반대.
이 fx하고 gx가 어떻게 되겠어? 뒤바뀌겠지. 자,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그럼 간단한 이거 이쪽을 예를 들어볼게. 이쪽 예를 들어볼게. 만약에 3의 x승이 27이야. 그러면 3의 x승은 3의 3승이지. 그럼 x는 뭐가 돼? 3. 자, 이 a 값이 뭐야? 이 a 값이 뭐야?
I
0보다 크지, 지금. 맞아, 아니야?
어,
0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잖아, 부등호 방향이.
어,
등호처럼 생각하는 거야. 부등호 그대로 들어온다고. 뭔 말인지 가니? 어. 만약에 여기가 3분의 1이면 나중에 부등호 방향이 싹 바뀌어야 돼. 알겠습니까? <coughs> 자, 두 번째 문제. 여기가 A, B 이렇게 하고. 얘는 AX를 뭘로 한다고? T 치환식으로 들어가라고. 그럼 문제를 보면은, 간단히 보면은 2의 2x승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2x 플러스 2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뭐가 되지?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올 거야. 인수분해 되네. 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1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T는 2 나와 안 나와? 자, 핵심 포인트. 다시 t가 뭐였다고? 2의 x승이었지. 자, 얘가 1이 나오려면 2의 x승 1이 나오려면 얘는 뭐가 돼야 돼? 2의 몇 승이 돼야 돼? 아씨, 2의 0승이야. 야, 지금 한 10번 했겠다, 이 나쁜 놈아. 자, 얘가 2가 나와야 돼. 2의 몇 승을 하면 2가 나와?
1
일승.
그치, 2의 1승. 자, 밑이 다 똑같이 지금 현재, 그치? 그럼 뭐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지수만 해주면 되겠지.
그것만.
맞습니까? 답은 최종 답은 뭐가 되겠어? 답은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가니?
응,
자, 우선은 잠깐 멈추고. 자, 양변에 3 나눠주니까 얘는 없어지고 얘는 2가 되겠지. 그냥 양변에 곱하기 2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4 곱하기 2x승은 4의 3제곱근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다시 뭐 어떻게 되겠어? 2의 2승이잖아. 2의 2승 곱하기 2의 x승은 넘어가니까 얘는 다시 어떻게 되겠어?
2 3
넌 좀 헷갈릴 거야. 알겠어? 그럼 2의 제곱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우선 얘부터 들어가자. 그럼 2에 얘는 뭐가 되겠어? 2 플러스 x가 되겠지.
응.
지수법칙에 내가지고. 그러면 얘는 계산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2에 뭐가 돼?
3분의 2.
그치, 3분의 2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밑이 똑같아, 안 똑같아? 그러면 2 플러스 x는 3분의 2가 되니까 x는 넘어가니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나와, 안 나와?
이렇게 답이 나와야지. 이해가니? 응. 너는 여기에 좀 헷갈리니? 이렇게 넘어가는 거?
네.
자, 아까 했지. 루트 2는 뭐라고? 2의 2분의 1승이지. 이 루트 앞에는 뭐가 숨어져 있는 거야?
1,
2가 숨어져 있는 거야.
2요.
뭐냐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2를 해야지 2가 나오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두 번 곱해가지고 2가 나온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숨은 게 2가 숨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2분의 1이 되는 거야. 여기는 1이 되고 여기는 2가 있다고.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야. 이해가니? 그럼 여기가 만약에 2의 2승이 있으면 얘는 뭐가 되지? 2의 뭐가 되지? 위치대로 하니까?
3분의
그치. 3분의 2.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이해가니? 응. 잘 알아두도록 해. 알겠어?
2,
응. 자, 2번 보자. 2번은 자, 봐. 내가 중간에 스톱 시킬 거야. 알겠어? 니네가 풀어야 돼. 자, 2분의 1에 x제곱 플러스 1이 있고 32는 뭐가 되는 거야?
2요.
2의 5승이지. 그러면 2분의 1에 5승에 다시 x-1이라고. 맞습니까? 그러면 2분의 1에 x제곱 플러스 1은 2분의 1에 5의 x-1이 될 거라고. 그러면 위치 똑같네. 위에 지수만 계산해주면 되겠네. 계산해보세요. 자, 2번의 핵심 포인트는 뭐야? 어디가 되겠어? 여기가 되겠지. 얘가 지금 어디, 공식에서 어디 어디 사이야? 이거 사이잖아, 지금. 그치? 이게 A 위치라고. 그러니까 얘는 무슨 함수가 되는 거야? 감소함수가 되지. 아까 감소함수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해서 안 바뀐다 그랬어? 바뀐다 그랬지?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1은 바뀌니까 5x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야겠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답 2하고 3 나와 안 나와?
알아요.
인수분해 하니까. 그러면 답 쓰면은 5R이 되겠지? 이쪽이니까. 답 이렇게. 이해가니? 이거 바로 설명 들어갈까? 이거 바로 설명해?
네.
답 나왔어 나? 답 나왔어? 이거 3번. 3번 좀 어려워.
저, 저거 그 인수분해 할 때
3번, 응? 응. 어느 거? 이거? 어.
그 마이너스 6이랑 1, 1, 1 했는데.
그럼 인수분해가 틀렸지.
네.
야, 곱해서 6이 플러스가 나왔는데 너는 풀마가 되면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아,
응. 우선 이거 되게 좀 길어. 이거 싹 치울 거야, 이쪽. 3번 문제는. 얘 조금 적던가 아니면은 뭐 찍던가 하세요. 알겠습니까?
먼저 여기가 지금 이렇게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범위가 지금 완벽하지 않아 지금 현재, 그치? 그러니까 1번 이 범위는 3번 문제 풀고 있어. 뭐 A 범위로 하자. 첫 번째 범위는 x가 0보다 클 경우가 있을 거야, 그치? 밑이야 지금 x는. 2번 경우는 뭐가 있지? X가 이렇게 있을 경우가 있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줘야겠지. 그러면 밑이 똑같으니까 뭐만 계산해주면 된다고? 그렇지, 지수. 야, 이게 뭐. 당장 7시간 만에 처음 대답하는 것 같아. 축하해. 알겠어? 자, 그러면 2x 마이너스 지수만 계산해. 그러면 x 플러스 3이야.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얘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부등호 방향 이쪽이면 이 지수도 이쪽으로 그냥 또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계산 들어가니까 x는 뭐가 돼? 4. 나오지? 자, 두 번째 거 들어가자. 얘 때는 어떻게 했어? 이가 여기 x가 감소함수야. 그러면 2x-1이 x 플러스 3에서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러면 계산 들어가니까 x는 4 나와 안 나와? 자, 핵심 포인트. 뭐가 빠졌어? 1이 빠졌지. X가 1이 되면 될까 안 될까? 절대 안 돼. 이유는? 자, 1을 갖다 대입시켜보자. 1에 2x 마이너스 1승은 1에 x 플러스 3승. 밑이 1이면 지수가 지금 뭔가 온데가 무조건 답이 뭐밖에 안 나온다 그랬어.
예.
1밖에 안 나오는데 지금 여기 등호가 있어 없어? 뭐가 있어? 없잖아. 등호 없잖아.
아, 그러네. 네.
등호 없으니까 이게 성립된다는 얘기야, 성립 안 된다는 얘기야.
안 돼요.
성립 안 된다고. 이 자체가 성립 안 된다고. 그러면 결국 얘는 x는 어떻게 돼야 돼? 1이 되면 절대 되면 돼, 안 돼? 1이 되면 절대 안 되지. 1이 돼버리면 얘가 똑같아 돼가지고 말이 안 되잖아, 문제랑. 이해 가십니까? 가니? 집중 안 하면 조금 헷갈리는데 가? 나는 모르는데 그냥 이제 끄떡거리게 될 것 같아? 대답 좀 해지. 뭐 벙어리 뭐 삼순이냐 지금?
저요? 아, 저 돼요.
어때? 응. 네? 안 되면 안 돼. 그래? 응. 자, 그러면 뭐 하냐면 봐봐. 수직선 그려. 0, 1, 2, 3, 4, 5 있어. 자, 첫 번째로 x는 4보다 클 거야. 오, 하나 왔어. 자, 얘는 그럼 오케이야. 왜 오케이야? 조건에서 x는 0보다 크다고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 조건, 자, 이 안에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으니까 다 쓸 수 있다고. x는 4보다 크다. 문제는 얘야. 조건이 뭐야?
0과 1 사이.
X가 0보다 커야 돼. 이 문제 자체는 x가 0보다 커야 된다고. 지금 이 안에 있어야 된다고. 답은 나오더라도. 알겠니? 대전제 조건이 x가 0보다 크다인데 문제는 얘가 뭐가 그랬어? 4보다 작다 돼 있잖아. 4보다 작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돼, 안 돼? 근데 쭉 갈 수 있어, 없어? 없어. 한계는 여기야. 0보다 무조건 커야 돼. 맞습니까? 그리고 뭐가 되면 안 돼?
1이 되면
1이 되면 안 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이해 가니?
네.
답은 뭐가 되겠어? 정확한 답은 뭐가 되겠어? 얘랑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x는 1보다 크고 5와 x는 4보다 크고. 답은 이렇게 끝. 다 구해놓고 많이 틀리니까 반드시 주의하도록 해. 알겠습니까?